자, 봐. 요것을 아까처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라 두고 요놈을 지엑스라고 두자 구분하기 위해서, 자, 이거 삼 차 함수, 이거 이 차 함수인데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여기서 공통 접선을 갖는다. 접선의 방정식이 똑같다. 그러면 일 콤마 영을 지나면 이것도 일 콤마 영 지나가야 돼. 이것도 일 콤마 영 지나가야 되지, 일단은. 이게 아까 첫 번째 연속의 개념이다. 대입해봐. 영은 에이 마이너스 일 이래 되는 거야. A는 얼마? 일. 와버렸네.
응,
그렇죠? 두 번째 거. 이것도 대입, 이것도 지나가야 되니까 대입해봐. 영은 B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겠네. 그렇지?
응,
그 다음에 뭐 해야 돼? 미분해봐, 미분. F를 미분하니까 삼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. G를 미분하면은 도함수 구하면은 이 비엑스 플러스 C. 아, C 아니네. C가 상수니까 없지. 됐지?
응,
그런데 어디서? X가 어디에서?
일,
X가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같아야 돼. 접선 방식이 같으니까. 그럼 일 집어넣어봐. 요 일 넣으니까 얼마고? 여기는 F'이라고 뭐하고 G'이라고 같아야 되는 거지.
응,
맞지? 그럼 요거 대입하니까 일 넣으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이거 일 넣으니까 이 비 이렇게 되겠네.
응,
요놈 정리하면 어떻게 돼? 아니, A는 일 구해놨잖아.
응,
A 일 넣으면 되네, 그냥. 일 넣으면 얼마야? 이지. 이비가 이와 같으니까 B는 얼마야? 일이네. B가 일이면 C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그렇지?
응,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육 번은 사 다시 육 번은 y는 y는 x제곱 하나하고 y는 a 마이너스 x제곱 하나하고 이거의 교점에서의 접선이 직교할 때, 자, 교점에서 접선이 직교할 때 이때 상수 a를 구하라. 이 뭔 말이야? 직교한다. 접선이 직교한다 말이 뭔 말이야? 접선 두 개가 수직으로 돼버렸다 이 말이야.
이렇게,
직각으로 만나버렸다 이 말이지. 맞지? 근데 봐, 한 개는 위로 볼록이고, 맞지? 한 개는 아래로 볼록이야. 맞지? 이건 아래로 볼록이고 위로 볼록이잖아.
응,
근데 이거는 원래대로 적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잖아.
응,
어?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면은 자, 이 그래프는 요래 있잖아, 요래. 맞지? 근데 원래 요만큼만 따지면 요거는 접으면 되잖아.
응,
그런데 a만큼 돼 있으니까 a만큼 돼 있으니까 어, 뭐 a가 음수면은 밑으로 요래 내려올 기고 a가 양수면은 위로 요래 올라갈 거야, 그렇죠?
응,
맞지? 그러면 교점이 생기려면 이건 안 되잖아.
음.
교점, 여기서 교점 생긴대, 요 두 개. 맞지?
음.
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끈 거야, 이렇게. 여기서 접선을 끈 거야, 이렇게.
음.
근데 끄고 나니까 이게 두 개가 뭐 됐다고? 이게 직각돼 버렸다고. 이랬나?
음.
직선이 수직되려면 조건이 뭐였어? 요놈의 기울기 A. 요놈의 기울기를 A prime이라 두면은 A와 A prime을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죠? 수직 조건.
음.
그럼 다시 말하면은 이 그래프를, 이 그래프를 에프엑스라 두고 이 그래프를 지엑스라 두면은 여기 아래로 볼록이 에프엑스고 위로 볼록이 지엑스 아이가. 지엑스 맞지? 그럼 봐. 이 점에서 이 점 모른다 맞지? 이 점 모르니까 뭐 t를 잡을까 이것도? 그러면 t로 잡았으면은 요 놈의 기울기 요, 요걸 얘기하는 거지. 얼마야? F prime t를 얘기하는 거지. 그러면 그 다음에 요, 요 놈의 기울기는 요 놈의 기울기는 요 놈의 기울기 여기 얼마겠어 여기?
음.
어 마이너스 t겠지. 대칭이니까. 맞죠? 대칭이잖아. 그러면 요 A라는 요, 요 직선의 기울기는 F prime 마이너스 T 요래 되겠지.
음.
맞나? 아니면 뭘로 해도 돼. G prime 해도 돼. 맞죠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잘못, 잘못 적었다, 저. 이건데, 이거. 에이씨. 그럼 좀 그러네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이래 그랬다. 이게 수직이야. 이거 두 개 접선이 두 개 됐다, 이거 맞지? 어. 맞아. 잘못 읽었다. 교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이 교점에서 접선, 에프엑스의 접선 꺾고, 이거. 맞지? 그 다음 이거 두 개 끄니까 저 직각됐다 이 말이거든. 이 잘못했다. 그러면은 여기가 G prime T 이렇게 잡으면 되지. 이거 필요 없다, 이거. 이거 곱하니까 얼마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일 나와야 돼. 그렇지? 이해됐나?
네.
그러면 F prime 구해봐. G prime, F prime 다 구해봐. F prime X 구하면 얼마야? 삼 엑스 제곱. G prime X 구하면 얼마야? 삼 엑스가 이천대. 어, 이 엑스. 이거는 마이너스 이 엑스를 될 거 아니야?
음.
그럼 여기다 t 대입하니까 이 티 곱하기 여기다가 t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되거든. 이것이 얼마라고? 마이너스 일이라고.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 보니까 사 티 제곱은 일 되니까 t는 t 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얼마고? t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지.
여기 얼마나 얘기야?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얼마나 얘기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지. 이래가지고 뭘 구하라? A 구하라 했네. A. 맞지? A 구하려면은 음, 이거 대입하면 되잖아. 이거 둘 다 지나가는 점이 교점이니까. 여기다가 이분의 일 대입해봐. 사분의 일. 여기도 이분의 일 대입해봐. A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이해가니까 얼마고? A는 얼마? 사분의 이니까 얼마? 이분의 일. 됐지?
네.
이거는 거꾸로 쓰면 돼, 거꾸로.